민트맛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시청자분이 나와주신 사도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나에게는 아바투르라는 이름의 거대하고 거대한 몸빵이 있다. <laughs> 이걸 몸빵을 거절해버린다고?
정글에 잘 오셨습니다, 사령관님.
방어드럼 믿는 걸로.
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
간만에 그거 하자. 레일건으로 멀티 깨자. 레일건으로 멀티를 깨려는 이유.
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.
해병이 쓸모가 없어. 해병 내비두면은 괜히 변성, 변성으로 진화해. <laughs> 아니 갑자기 해병을 써야, 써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강하게 드는걸?
부족해.
해병의 눈꽃만큼의 딜이라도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. 가만!
광물이 부족해.
지역으로 돌아가.
가고 있습니다.
에너지가 모자라.
이동 중.
얘네는 그냥 그 와중에 진화를 한다? 이상하게.
반드시 해내죠.
능력자야.
프로답게. 확인했습니다. 명령대로.
헷. 나는 사실 이렇게 지상이면은 지, 지뢰를 죽이려 그랬거든.
이동.
아, 근데 꿈이 무너졌네.
에너지가
로봇이 복귀 중입니다. 아, 지금 좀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사령관님이 옆에서 잘 지켜주십시오.
방금 듣고 있습니다.
노바 대공약하다는 소리가 나오겠구만 이제. 이번 타이밍에 바로 정책이 날라오던가? 일단은 타격 전투기 이거 이거
들리시나요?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
유령을 쓸까 말까.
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.
잘 들립니다.
부하 처리용이라, 그러니까 에일리언이나 감염체 처리용으로도 나쁘지 않고 혼종 나왔을 때도 나쁘지 않고 이엠피도 나쁘지 않으니까 유령을 쓰는 게 나쁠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좋을 것 같기도 하고.
확인했습니다. 이동 중. 가고 있습니다. 프로답게. 방금 뭐라고 하셨죠?
수 만든 겁니다.
어디 보자.
동굴 속에서 고철 부품을 모아서요.
공세보고 판단하자. 혹시 모르니까 쥐레 업글도 찍어놓고, 혹시 모르니까 화염기병 업글도 하나 찍어놓고.
그러니까 얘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 있게 잘 좀 부탁드립니다.
방금 뭐라고 하셨죠? 이동 중.
화염기병을 던지면 애들 티 업글 확정이라서.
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.
오네.
분명해요. 제발, 제발, 제발 막아주십시오.
상황은 여기는 노바.
마비시켜!
이 업그레이드가 우리
방금 뭐라고 하셨죠?
동맹이 공격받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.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.
가, 방금 뭐라고 하셨죠? 여기는 노바.
끝. 에너지가 더 필요해.
그만 때리고 이것들아.
제발, 제발, 제발 부탁입니다.
아, 몇 마리나 나와.
놈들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.
그만 나와. 몇 마리나 나오는 거야.
알겠습니다.
그만 나오시라고요.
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. 오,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.
에너지가 모자라.
저격으로 잘라야겠다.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듣고 있습니다.
유!
어, 징그럽게 많이 나오네 진짜.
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
화염기합병 help.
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, 벨시라님. 좋습니다.
아 뭐야, 쫄아가지고 공손 날렸어.
아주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. 아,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.
나란 쫄보.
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. 여기는 노바. 상황은?
베스핀 가스가 필요해.
쫄보 쉐기.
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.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.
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.
핵은 찾고 전산밀로 갈게요 저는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저한테 <laughs> 돈이 있다면 말이죠.
방금 뭐라고 하셨죠? 반, 뭘 도와?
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. 가능하면 어, 좀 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듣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끝난 일이 상황은? 여기는 노바. 이동 중.
이거 화염기합병 잘 써야 돼.
듣고 있습니다. 상황은? 말씀하십시오. 듣고 있습니다.
해병은 명예로운 사형에 처한다. 충성.
상황은? 알겠습니다.
너희는 훌륭한 해병이었어.
<laughs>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<laughs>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.
너희를 잊지 못할 거야.
뭐라고 하셨죠?
지금 타이밍 핵을 쓰는 게 맞는 장사일까?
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.
지금 공세가 안 빡세.
막아주십시오, 사령관님.
그럼 핵을 아껴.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여기는 노바. 방금 뭐라고 하셨죠?
에너지가 모자라.
아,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. 그걸 잊지 마십시오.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.
에너지가 모자라.
아니 몇 마리 나오는 거야. 그만 와. 끝도 없이 와 미친놈들이.
명령을 내리시. 상황은 뭘 도와? 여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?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
공수는 아껴. 헌터라만 잡을 수 있으면 공수 아껴. 공수 아껴.
좋습니다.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전, 아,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.
지금 한번 써.
아, 제 실험이 필요합니다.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. 사령관님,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.
죽으라 그래.
진짜 자원을 선택하시죠.
상황은 잘 들.
이번 타이밍에 모든 걸 다 쓴다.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 프로다.
지금이야말로 전력을 다할 때.
여기는 노바.
좋은, 좋은 소식이죠.
지금이야말로 전력을 다할 때.
이동합니다. 듣고 있.
방어를 준비해야 함.
이것도 감지해 보시지.
죽여! 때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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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우후, 로봇이 돌아왔습니다. 티타임을 가져볼까요?
됐어, 이동.
<laughs> 테라진의 티 말이죠. 아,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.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.
프로답게 듣고 있습니다.
간헐천을 다시
얘 왜 갑자기 진화하고 난리야. 너 뭐 했다고.
일어나실 때는요. 오, 준비하십시오.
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. 다시 말씀. 듣고 있습니다.
탱크는 이쯤에다 막아놓자.
여기는 노바. 상황은
Good! Good job!
베시는 가스가 더 있어야 돼.
방금 뭐라고 하셨죠?
사령관님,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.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.
시간은 할만하거든?
아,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!
우선 아래쪽.
사령관님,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.
하나, 둘, 셋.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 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방금 상황은?
말씀하십시오.
명령. 방어를 시작해볼까?
공격받고
다시 말.
아, 뭐야, 인구수 다 찼어.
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.
한 개.
여기는 노바.
저기요, 잠깐만요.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. 사령관님!
에너지가 더 필요해. 동시장 새로운 거야?
상황은
에너지가 모자라.
아, 진짜 몸빵 징글징글하게 좋네, 이것들.
에너지가 모자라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, 사령관님. 엄천지입니다.
몸빵 개 좋아.
에너지가 더 필요해. 동시장 새로운 거야?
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.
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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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확인했.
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? 에휴, 제 로봇이지 뭡니까?
적의 재생 능력
방금 뭐라고
동맹이 공격받고 있어.
치료 진행 중.
가서 도와줘. 동맹 기지가 있어.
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.
아니야, 그런 거 아니야.
공격에 대비해야 함.
하셨습니다.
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어. 어마무시하네.
공성 끼고 싸우는 게 낫겠다, 이거.
여기는 노바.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.
공성 끼고 싸우면 위험할라나.
듣고 있습니다.
오, 역시 킴고사. 깔끔샷.
아, 저기 <clears throat> 아, 아, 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. 에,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?
상황은 확인했습니다. 듣고 있음. 여기는 노바.
말씀하
그래서 노바가 좋죠.
방금 뭐라고 하셨죠?
명령을 내리십시오. 이동합니다.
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
뭔 일 있어요?
일꾼들은 이제 명예로운 죽음에 처한다.
에이, 깜짝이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. 캐리할 준비를 해.
아, 뭐야 또.
듣고 있습니다.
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.
계속하기 뭔 일 있어요? 네. 라자.
아이고, 내 새끼, 어서 와라.
명죽행.
힘들었지? <laughs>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.
딱대.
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.
충, 성, 충, 성, 충, 성.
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. <laughs> 맙소사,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.
명예로운 죽음은 약한, 나약한 일격으로 때릴 수 없다.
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?
이 압도적인 일격만으로
다시 말
평안을 선물해줘야 돼.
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. 이건 뭐죠?
좀 죽어 빼드렸습니다.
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? 오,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.
자원은 많으니까.
다시
내려갔다 올까?
상황은
명령을 내리십시오.
저그 재생 공유 중.
어, 어, 잠깐, 잠깐, 잠깐.
진행 중.
확인했습니다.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.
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. 제발요.
그랬다.
저를 나중에 되살려주시면 정말 싫다고요.
상대방은 스카이니까 이쪽으로 올 리가 없었다.
벨시르 원시생물이 이 세상에 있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사령관님. 서둘러 구하지 않으면 기회를 영영 놓칠 겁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엇박 해주고,
저그 재생
뭐 빠진 다음에 좀 주고 빼고.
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. 내 로봇이 공격받아. 아, 고래 한 마리가 죽었군요. 아마도 멸종 위기종이었을 텐데 말이죠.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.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. 오, 수많은 늑대들이 포스타를 길고 보고 있지요.
아니야, 저렇게 신경 안 써도 돼.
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. 사령관님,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?
프로답게
미네랄 잡아둔다. 공수 펑펑 써도 된다.
좋은 아침입니다, 사령관님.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.
골리앗을 우습게 보지 마시라.
적병력 접근 중. 방어 필요함.
어, 비볐어.
상황은
네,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.
인턴 좀 써주시고요.
어마무시한 공격을요.
합류. <laughs> 아직까지 싸우고 있어.
그럼 다시 전장으로.
암튼 요러면은 클리어는 했다 이 말이야. 후, 빡셌다.
생물체 아바투르 그 무엇보다 강함.
인정. 인정, 인정. 끝!